안녕하세요. 재테크하는 환풍입니다. 이 하락의 끝을 알리고자 영상을 찍어요. 이월, 삼월, 사월 제 손실률은 약 한 일억 칠백만 원입니다. 저도 꽤나 많이 아프게 맞았고 솔직히 관세 이슈 때문에 저는 코인 이렇게 곤두박질 칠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어요. 제가 코인판에 한 오, 육 년 있으면서 관세 이슈는 이보다 더한 악재나 뻐드 뉴스보다도 덜 치명적이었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시장이 이제 코인뿐만 아니라 뭐 나스닥이나 미국 주식, 뭐 우량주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폭락까지 이어진 거는 아무래도 관세로 인한 시장 불확실성 이런 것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번 사월 씨피아이랑 피피아이를 마지막 지표로서 저는 좀 마지막 정리가 끝났다고 생각을 해요. 사월 씨피아이가 예측한 것으로는 이 점 오 퍼센트였는데 어, 이 점 사 퍼센트로 예상치 하회로 기록됐고 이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또한 예측치보다 하락을 했죠. 근데 무엇보다 이 근원 씨피아이 지수가 삼 퍼센트대 아래로 떨어진 거는 어, 사 년 만의 일입니다. 이십일 년도 사월 이후 이렇게 약 한 사 년 만의 일인데 씨피아이가 이렇게 낮게 나왔다는 거는 인플레이션 압력이 낮은 거니까 금리 인하를 기대할 수 있겠고 또 자금 조달이 쉬워지니까 돈이 많이 풀리겠죠. 제 예상으로는 한 오월에 확실하게 저는 금리 인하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최근 들어서까지는 이제 돈까지 푼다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. 코로나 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현재 코인 투자 심리 상태는 공포 단계예요. 역사적으로 공포 단계가 있었을 때마다 이제 큰 폭등이 이어졌었죠. 따라서 저는 이 비트코인 불장의 열차가 지금 우리들의 코앞까지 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자, 여기서 이제 털릴 사람들은 털려나갔고 저는 이더리움 열세 개를 지난 한 이, 삼 개월 동안 분할 매수를 했어요. 이월 말에 관세빔 시작했을 때부터 저는 한 개씩 차곡차곡 매수하고 있습니다. 이번 달이 이제 가기 전까지는 저는 스무 개까지 만들려고 합니다. 다들 좀 어려운 시장이지만 잘 견디셨으면 좋겠고 결국에는 저는 큰 수익을 얻을 거라고 확신하기 때문에 어, 다 같이 부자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